내가 만든 내 복으로 인간관계든 내 재주로 불려먹겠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백궁암입니다. 우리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하는 거지? 나 할 말이 되게 많은 띠 같은데 이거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지.
오늘은 뱀띠.
그럼 아나운서식으로 할게.
무슨 식이요?
아나운서.
아, 네.
안녕하세요. 백궁암입니다. 이거 하지마. 아, 아나운서 같지 않구나.
아나운서
계란 장수 같구나.
그럼 계란장수식으로 해주세요.
너 어디서 왜 개자 발음을 못해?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 계란. 이상하냐?
네. <laughs> 괜찮아요.
요새는 근데 안 웃기대. 그래도 손님들은 많이 웃더라고. 제가 하는 방송이 재밌다고 웃어서 멀리에서 전화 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전화 주셔서 마음껏 웃으세요. 자, 계란이 왔어요. 계란. 자, 백궁암에서 올해는 청소년의 청사띠, 우리 뱀띠, 뱀띠 생년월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을사생에서 들어서는 61살부터 할게요. 어쨌든 을사년에 을사생은 짱이다. 손이 커지고 사업이 확대된다. 환갑수에 내가 대박이 난다. 이게 환갑 이후로 내가 새로운 시작이다 하면은 재정비를 해라. 혹시 잃어버린 가족을 찾으셨습니까? 없던 금전 운이 열립니까? 내가 새로운 사업을 합니까? 안 나가던 집도 팔린다. 근데 생일달이 지나야 이분들은 그런 운이 들어오는 거니까 서둘러서 내 복 언제 들어와야 하지도 말고. 그리고 복이 있어요. 을사띠는 이게 을사생은 복등화야. 내가 만들어서 내가 해먹겠다라는 그런 운이 들어왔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복등화가 내가 만든 내 복으로 인간관계든 내 재주로 불려먹겠다. 을사생 자체가 그동안에 내가 남한테 베푼 적은 있어도 얻어먹은 적은 없어. 이런 거는 정말 중요해. 을사생분들 그렇죠. 하나의 양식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뭔 말인지 알지?
네.
이게 뭐야. 하나만 움켜쥐고 지금 있잖아. 이게 가족이든 내 재주든 특히 손재주가 많아. 남자고 여자고 손재주, 입재주면 뭐 노래 잘하거나 이거 봐. 상처는 다 받았어 인간한테. 어? 그러니까 남자복 없고 여자복 없어. 특히 여자분들 남자복 지지리도 없습니다. 지지리도 없어요 아주 그냥. 왜냐? 신기가 많아요. 이거 머리 대머리 까진 분들 교황한테 엎드려 있죠? 을사생들이 교황이야. 그럼 신기가 많아. 이 삶을 어떻게 살았냐 너희가. 너희가 등허리가 다 칼에 꽂아서 지금 61살이 된 거야 이제. 그래서 맞을 만큼 맞았어. 칼 찔릴 만큼 찔렸어. 이거 영타로예요. 이제 징글징글해. 그래서 드디어 61살에는 말년의 복이로다.
아이고야, 그러네. 와, 어떤 복이냐? 웬열? 야, 하나에 이걸 잡았죠? 여자면은 이거는 X복인데 남자복인데 못같이 생겼네. 자, 하나를 내가 지위하고 명예를 갖고 돈하고 남자 다 갖는다는 뜻인데 이제 내게 드디어 손에 들어온다. 감사합니다. 동업자도 늘고 인맥도 느네요. 좋네요. 결혼도 하고 막 다 좋네. 자손들도 만나네. 가족이 화합드네. 말 다 했네. 을사가 얼싸가 되네. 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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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사. 옛날에는 니나너 을사년으로다가 풍년이로다 풍년이구나. 환갑 이후에 재수가 들어서서 만리포에. 아, 근데 이분들은 노름하는 분들 있나? 자꾸 왜 하토를 쳐? <laughs> 어쨌든 간에 저 자만하지 말고 열심히 내 거를 좀 치고 나가서 그동안에 잃은 돈이랑 잃은 명예를 올해부터 70은 한 살 다음 년까지 쭉쭉 해나가래. 그럼 이분들 괜찮다 하시네요. 을사년들. 그러나 주의해야 될 건데 생년월일이 앞에 계신 분들은 작년부터 운이 텄지만 이 운이 빨리 꺼질 수 있고 중간중간에 함정이 많으니까 생년월일에 따라서 운을 좀 빨리 받으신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을사년생들 남자분 여자분 새로 시작하는 기운이 아니라 그동안에 내가 풀리지 않았던 보물상자가 열린다. 보물상자가 열린다. 61살 대박이네. 그지 않냐? 가족이 화합된다. 대박. 돈, 돈, 돈. 새롭게 어딘가에서 내 기회가 열린다. 보물상자는 찾기도 힘들지만 보물상자가 스스로 열려서 내 눈앞에 나타난다는 건 이건 정말 부럽네. 그 대신에 이분들은 신용이 약속이다라고 하는 말을 철칙처럼 지키고 살란다. 신용이 약속이다 해서 신용이 만약에 부족하다면 약속을 잘 지켜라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짧게라도 한번 먼저 가볼까요? 73세. 이분들 건강이 좀 이빨, 치아, 관절, 뼈 이런 쪽으로 루마티스, 수술, 시술 나와요. 그러니까 자빠지는 거, 그리고 산에 가면 낙상. 그래서 돈이 많은 여자들은 돈 쓰고 돈 많은 남자들은 돈이 좀 나가니까 사회에 복지 좀 하래. 기부 좀. 그러니까 내 명을 자꾸 올해는 깎아먹으니까 먼저 미리 이런 불전에 명다리를 올리든가 초로 긴 명을 열어달라고 1년 초를 좀 키면 좋겠다 이렇게 나오네. 올해 그래. 돈 나갈 일이 생긴다라는 건 내 명 때문에. 그러니까는 입원하든가 다치든가 이거 알았지?
네.
그분들은 그거 안 하면 손해야.
알았지? 나 73세 얘기했다잉. 알았죠?
네.
동쪽 조심해라. 동쪽으로 가다가 자빠진다. 여행 갈 때 6월달, 7월달 조심해라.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런 다음에 정사생. 이분들 있잖아요. 사람 잃고 돈 잃고, 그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온들 흔적 없이 살아왔고 알아주는 이가 없어도 우리 이분들의 아집과 고집과 우리 고집과 아집으로 살아오지 않았냐. 49입니다. 그죠?
네.
이분들, 그죠?
네.
성질과 고집이 이제 아집이라고 할게요. 이 아집으로 우리 풋풋하게 걸어온 세월을 바탕으로 하나씩 이뤄가는 그런 해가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아홉수에는 남자 아홉수, 여자 아홉수, 직성 아홉수라고 해서 나쁘지 않아요. 정초에 공을 닦고 또 3월달에 풋풋한 기운에 4월달에 운맞이 하시면 좋고요. 남자 맞이는 성주맞이라고 10월달에 운맞이. 항상 매달은 4, 8월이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건데 올해만은 4, 8월에 이 양반들이 88살이 역으로 돌아서 제자리로 들어와서 을사년에 정사년으로다가 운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내가 못 받은 돈을 받거나 문서를 잡는다. 4, 8월이 오히려 88살이 역으로 꺾어서 나한테 재수로 들어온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항상 마가 따라다녀. 칼자루는 내가 지니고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지만 이분들이 하얀 옷을 입고 뒤에 까마귀가 있잖아요. 근데 나를 추종하는 이들이 있지만 나를 물로 보는 이들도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을 항상 경계하고 살아라. 주변에 인복은 없네요. 49이. 그러다 보니까는 항상 어쩔 때는 일을 하다가도 어디론가 떠나고 싶고 도망가고 싶대. 이분들은 모든 게 싫을 때가 많을 거야. 그래서 사람을 알기를 조금 경계해야 될 수가 있는 게 이분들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좀 친하게 지내도 속 깊이는 이렇게 오래 새로운 인간관계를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 말을 거꾸로 잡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새로운 인간관계는 그다지 올해는 필요 없나 봐. 그냥 내 식구들이나 잘 챙기고 내 가족이나 잘 챙겨라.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49수에도 올해는 다른 게 없습니다. 정리가 안 됐고 좀 다져지지 않았던 거, 작년수에 조금 뭔가가 금전하고 어지러웠던 복잡했던 문서가 있다면 그런 게 좀 안정이 되고 5월달 전에는 정리가 된다 이 소리가 나오네요. 그래서 답답했던 것이 고가 풀린다 해서 이거 봐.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답답했던 거, 이거 맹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맹인이라고 이렇게 하면 답답할 건데 이제 거꾸로 들어섰으니까 이제 이게 풀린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5월 전에 운이 많이 좋으니까 그 전에 내가 답답했던 것, 1년을 넘게 답답했던 거, 그거를 정리를 스스로 할 수 있으니까 정리하려고 애를 써라. 가만히 있으면 되겠냐? 정월은 1, 2월, 2월 달에는 계축달이라 기도 초를 좀 키시면 좋겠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재정비를 하는 그런 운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는 6월달, 5월달, 6월달. 이때 이분들은 돈이 나가요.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또 이제 개인 사업을 하거나 하신 분들은요, 재정비라고 하는 거는 뭐 어쨌든 간에 관공서에 돈이 나갈 수도 있고요. 그런 거 재정비를 하시고요. 또 하나는 뭔가가 아이디어가 있으면 마케팅 전략으로다가 새로운 거를 조금 추가하셔서 첨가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또 이게 같이 겸비해야 되고 겸해야 돼. 그러니까 제 사업을 하면 제가 예를 들어서 저는 영대제자잖아요. 근데 영을 보면 뭐 타로 카드도 같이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게 49입니다. 49분들 어쨌든 간에 그래서 금전으로다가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걸 먼저 움직이는 속성들이 있어요. 사람도 싫고 자기 자신을 조금 이렇게 위하시면서 정은 많은 분들이 그래서 금전관리에 이게 어두운 면이 조금 들어섰다가도 하반기부터는 금전 7월 이후부터는 금전이 열리니까요. 이분들 7월 맞이 4월 초팔 맞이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제가 보는 37이지. 이분들 그래도 37에는 나는 이게 나쁘다고는 생각 안 해. 이분들은. 근데 이거야. 썩은 나무가 되지 않게끔 스스로가 패배자를 만들지 마. 호구가 되지 마. 호구된다 잘하면 남들한테 너무, 우리 할머니가 그래. 호구가 된다 잘하면 남들한테 너무 잘해주지 마. 회사 생활에서 너무 기지도 마. 적당히 해라 적당히. 회사 생활에서 인지도가 있고 회사 생활에서 네가 잘한다고 아첨을 떨지도 마. 그러다가 사람들한테 밟힌다. 그러니까 나를 호구로 반대. 호구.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나오는 게 내가 참 잘해놓고도 요구도 없네. 이 소리가 가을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 양반도 이제 조직 쪽에 있거나 뭔가가 내가 뭐 명예를 바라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이 있다면 적당히 내 성격대로 좀 하시되 할 말은 하고 안 할 말은 안 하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이분들 나쁠 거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조직 내에서 인정받는 건 있지만 너무 과하지 않게 내가 발을 디디고 조직의 사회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도래한 겁니다. 그러니까 37에 좋다고 한들 내가 처세를 잘못하면 썩은 나무가 되고 왕따가 된다. 개편에서 하반기에 내가 될 줄 알았는데 안 된다. 그리고 이분들 상갓집까지 말래. 상문이 타. 동쪽 상문 안 돼. 남쪽 상문 안 돼. 어? 그러니까 조문 가지 마. 사람 죽은 데 가지 마. 내가 좋은 운이 3년간 막힌대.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사주에 어쨌든 간에 나는 열심히 씨를 뿌리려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는 왜 이렇게 공수발이 많이 나와. 여기 신기가 올해 가득 차단다. 얘네들이. 럭키 세븐이 37이 신기가 세서 옳은 말을 바짝바짝 잘하네. 37살 분들을 올해 말 조심하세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어른이라고 학교 선생님 같은 사람들이 많아. 그러면 가르치는 분들 특히 말 조심하래. 그러니까 애들한테 가르치는 분들은 말을 따닥따닥 하다 보니까 애들이 그걸 갖고 다 부모한테 가서 얘기를 하든가, 내가 친구 관계나 이렇게 해서 한마디라도 더해서 서로 간에 시비를 붙든가, 직장 내에서 아랫사람이든 윗사람한테 나도 모르게 어른 역할을 한다는 식으로 말을 하다가 시비를 가릴 일이 있어서 오히려 이게 망신이 된다 해서 언어 실수 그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하라는 소리가 딱 맞거든요. 그렇게만 안 하면 내 지위나 영광이나 이 관으로다가는 이분들이 인정받아요. 근데 인정을 받는 만큼 조직으로다가는 이분들이 자기 자신 관리에서 과했기 때문에, 과함 때문에 주저앉는 수가의 망신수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설수 망신수를 좀 가지고 가는 분들이 있다 해서 올해 과학의 신기 조상신 발동이 된다. 왜냐하면 작년수에 누가 돌아가신 분들이 이분들한테 많이 앞장서 있는 게 있고요. 상가집을 갔다 오신 분들이 분명히 많아. 그래서 상문살이 좀 맴돌아서 내 운이 조금 쇠퇴해 있다. 그래서 약간 이분들은요, 내가 내 몸을 아주 그냥 흐느적대게끔 피곤하게 만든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몸이 많이 피곤한 분들은요, 이 양반들은 이 6, 7월 지나고 나면 막 살풀이하러 많이 온다 소리 나오고 있다. 살풀이. 그러니까 나 왜 이래요? 이러면서 뭐 아니면 도 약간 잘된 분 반, 못된 분 반. 그래서 내 정신이 좀 피곤하고 새벽에 막 잠이 안 오고 하는 분들은 뭔가가 내가 지금 내 정신이 아니다 해서, 저희도 여기도 병원이잖아요. 날래날래 오라이. 자, 다음 몇 살이야 또? 25살? 25살 남자들, 군대 간 남자들, 어? 조심하라고.
음,
군대 갔어?
같은 사람,
아니 얘네들이 좀 안 좋아. 그러니까 총살, 뭐 이렇게 싸움, 그리고 어우 뭐지 자꾸 이렇게 남자들 여자한테 차이는 수가 들어와서 작년 올해 안 좋아. 그러니까 작년에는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올해 군대 갔잖아. 그러면은 상사 더러운 거 만나서 막 이렇게 욱하는 것 좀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그동안 소심했다가, 그리고 뭐 계열이 공부하는 애들이 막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부딪히는 거 100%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군대 간 애들, 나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방위 쪽으로 하면은 어디야? 충청도 논산, 또 이제 조금 이제 지역적으로 바닷가 쪽에 가신 분들, 그러니까 동해 쪽 이쪽 있죠? 좀 위험하다 소리가 나오니까는요. 나이수하고 이제 생년월일수에서 지금 나이는 25이지만 여기에서 88살이 들어오고 사주에 100호살이 있는 분들, 또 산소를 만지신 분들의 자손들, 이분들은 욱하는 게 발동하고요. 싸움이 들어온다 해서 좀 안 좋은 그 루머, 또 뭐라냐 그거 자꾸 형경 뭐 이렇게 안 좋아. 그런 거 좀 조심하시라고 그러고, 여자분들은 또 의외로 또 스물 지금 다섯 된 거잖아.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내가 집합 원소를 띈다라고 하는 게요. 뭔가에 배우고 싶어하는 자극을 받아 얘네들은. 그래서 다시 내가 학교로 돌아가든가 또 내가 새로운 공부를 하고 싶든가 아니면 취직을 하고 싶든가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하고 이제 직장을 만들고 싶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새로운 남자를 만들고 싶다. 그래서 여자들은 오히려 뭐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데 특히 이제 남자분들에 한해서는 뭔가가 작년에 헤어진 분들, 또 여자친구하고 싸우고 군대 간 분들, 그리고 이제 군대 동쪽으로 간 분들, 그리고 또 물가로 가시고 또 충청도 논산 쪽을 통해서 서남에 가신 분들은 조금 스스로 절제하시고, 작년이고 누군가가 22살, 24살에 집안 어르신이 돌아가신 분들, 그분들은 조금 이제 부딪힘에 자제를 하고, 생년월일자에 제가 몇 월생이라고는 지금 이건 삐삐리 처리를 하겠지만 생년월일에 요 생일분들은 진짜로 싸움수를 좀 눌러야 돼. 왜냐면 생년월일에 따라서 사람이 욱해서 사고가 좀 나오는 게 있는 게 이분들이야. 알았지? 그래서 생일을 잘 다스려라. 이렇게 생일을 다스리란다. 이렇게 생일이 있어서 군대 가셔서 내 아들이 조금 상태가 이상하다 하면 그건 어머니들이 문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백궁암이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또 복. <laughs> 농담한 거야. 새해 을사년이 자체가 복운이지요. 예, 감사합니다. 백궁암이었습니다.